아무래도 간단한 수술일수록 또 간단한 시술일수록 뭐 휴가나 이런 것들은 필요 없고 보통 뭐 주말 껴서면 충분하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간단한 시술 같은 경우는 뭐 보톡스부터 시작을 해서 뭐 필러라든지 아니면 뭐 스킨 부스터, 요즘에 그런 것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피부톤이나 이런 걸 미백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은 뭐 그렇게 많이 시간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한 이, 삼 일 정도만 주말 정도에 쉬고 이제 나가시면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크게 지장이 없으시기 때문에 보통 그런 시술을 하시는 경우들은 이제 간단하게 그렇게 많이 하시고요. 눈 밑에 뭐 다크서클 같은 것들이 있는 경우에 피부 쪽에는 절개 없이 눈 안쪽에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뭐 약간의 붓기나 멍 같은 것들이 좀 있긴 하지만 뭐 출혈 경향성이 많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한 사, 오일 정도만 지나도 뭐 크게 불편하지 않은 경우들이 많으니까요. 눈밑 지방 재배치 같은 경우도 보통 많이 하시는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눈 수술 같은 경우도 절개를 하고 수술을 하게 되면 그 쌍꺼풀이 자리 잡는데 굉장히 오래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회복하는 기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남들이 보면 이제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쌍꺼풀 같은 경우도 가능하면 비절개 방식으로 바깥에서 보이게 흉이나 이런 걸 최대한 없게 하게 되면 회복도 훨씬 빠르고 하고 났을 때 부담스러운 느낌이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되기 때문에 눈수술 같은 경우도 가능하면 절개를 하지 않고 근데 비절개 방식에 가깝게 수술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회복도 훨씬 빠르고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눈 수술 자체를 절개나 이런 것들을 가능하면 하지 않고 저희는 이제 사십오 도 이팀이라는 수술을 통해서 뭐 다른 병원 가면 절개 없이는 이제 쌍꺼풀 수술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들을 아마 꽤 많이 들었을 거예요. 뭐 피부가 두껍고 몽고주름이 심해서 이런 경우는 무조건 절개를 하지 않고서는 쌍꺼풀이 생기지 않는다. 저희 병원에서는 그런 경우에도 사십오 도 이팀이라는 수술을 통해서 쌍꺼풀 자체는 거의 비절개 방식처럼 거의 보이게, 흉이나 이런 것들 거의 생기지 않게 이렇게 저희가 수술을 해드리기 때문에 주말 껴서 눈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하시더라도 크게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좀 많이 덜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